이천이십사 년 토론토 부동산 시장은 어떨까요? 내년 이 분기부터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내년에는 전반적으로 거래량과 평균 거래 가격이 예상합니다. 안녕하세요. 콘도 분석 및 분양 전문 Condo Analyst의 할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어느덧 끝나가는데요. 올 한 해 이루고자 하시는 것들 모두 이루셨나요? 이천이십삼 년 토론토 부동산 마켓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역사상 좋은 마켓은 아니었습니다. COVID 시기 때 과도한 화폐 찍기로 인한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등 여러 가지가 기존 주택 소유자와 시장 진입을 원하는 사람들의 구매력을 많이 저하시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토론토 부동산 시장은 어떨까요? 내년부터 금리 인하가 될까요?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금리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캐나다 중앙은행이 이십이 년 만에 최고치인 오 퍼센트의 기준 금리를 이전 전망보다 한 달 늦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금리가 사 퍼센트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칠월 발표된 이전 조사의 삼 점 오 퍼센트 예상보다 조금 높아진 수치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인플레이션이 이 점 이 퍼센트로 하락하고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전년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둘 다 이전 조사와 변함이 없습니다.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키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금리를 열 차례 인상했으며 중앙은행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금리를 서서히 이 퍼센트 목표로 낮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발표된 새로운 전망에서 중앙은행은 경제 성장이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둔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성장이 다시 회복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 토론토 부동산 시장의 전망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 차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에 업데이트된 채권 수익률 예측은 유월 전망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캐나다 부동산 거래량 및 평균 가격의 하락세가 더 뚜렷하고 확대될 것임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올해 사 분기와 이천이십사 년 초는 seasonality 때문에 거래량과 평균 가격 모두 하락세를 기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대비 거래량과 평균 가격이 각각 팔 퍼센트와 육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캐나다 은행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까지 거래량과 평균 가격이 각각 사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 감소한 것과 비교할 때 이천이십사 년 예상 하락폭은 미미합니다. 현재 우리는 캐나다 중앙은행이 금리를 동결함으로써 내년 이 분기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경제가 지속적으로 하향 조정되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가격에 관심을 기울이는 가운데 캐나다 채권 수익률은 올해 말까지 현재 단연 최고치에서 하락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고용시장이 높은 금리로 인해 안 좋아지는 동안에도 인구 증가율은 여전히 견고할 것입니다. 여기 보시는 차트와 같이 이러한 요인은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거래량 및 평균 가격 상승을 뒷받침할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지역에서 역사적으로 낮아진 구매력으로 인해 캐나다 부동산 시장의 회복 속도가 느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캐나다 부동산 시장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능가하는 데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예상보다 회복이 느린 경제는 주택 소유자와 시장에 진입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강제 매각을 촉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택 전망에 위험을 초래합니다. 또 다른 주요 위험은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높은 수준으로 지속될 경우 금리가 예상보다 높게 유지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반면 캐나다의 인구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주택 부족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내년에는 가격이 예상보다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내년 이 분기부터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내년에는 전반적으로 거래량과 평균 거래 가격이 높아질 것을 예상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Condo Analyst의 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